놀이 친구.
사과파이. 안녕 친구들, 오늘의 놀이친구가 왔어요. 오늘은 생각이 쑥쑥 크는 이야기를 듣고 맛있는 사과파이로 놀이를 해볼 거예요. 모두 사과파이를 어떻게 자르지 동화를 잘 듣고 왔나요? 곰이랑 토끼랑 사슴이 함께 파티를 하며 음식을 나누어 먹었는데 음식을 똑같이 나누어 먹느라 사과파이도 만들게 되었어요. 사과파이 하나를 곰이랑 토끼랑 사슴이 어떻게 나누어 먹었나요? 세 조각으로 잘라서 한 조각씩 나누어 먹었어요. 그럼 이 한 조각은 사과파이 몇 개일까요? 바로 3분의 1개예요. 세 개로 나눈 것 중 한 개라는 뜻인데 이렇게 전체 중에 얼만큼인지 나타낼 때 쓰이는 숫자를 분수라고 해요. 조금 어렵다고요? 영상을 보며 분수에 대해 더 살펴볼까요? 동그라미 한 개가 있어요. 이번에는 동그라미가 몇 개인가요? 그래요, 세 개예요. 그렇다면 동그라미 한 개를 반으로 자르면 몇 개가 될까요? 동그라미 두 개? 아니, 아니. 동그라미 2분의 1개예요. 동그라미 한 개를 반으로 자르면 2분의 1개가 두 개 생겨요. 그렇다면 동그라미 한 개를 네 개로 자르면 동그라미 4개가 되나요? 아니, 아니. 4분의 1개예요. 동그라미 한 개를 넷으로 자르면 4분의 1개가 4개 생겨요. 오늘의 놀이친구는 분수놀이를 할 수 있는 사과파이예요. 어떤 조각이 있는지 살펴볼까요? 동그란 사과파이를 반으로 자른 것 중 하나는 뭐라고 부를까요? 그래요. 2분의 1이라고 해요. 동그란 사과파이를 4조각으로 자른 것 중 한 조각은 뭐라고 부를까요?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. 그럼 마지막으로 동그란 사과파이를 8조각으로 자른 것 중 한 조각은? 그래요. 8분의 1 조각이에요. 정말 잘했어요. 친구들과 사과파이를 똑같이 나누어 갖는 놀이를 해보세요.